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. 빨리 가는 게 좋을 거야. 어! 수류탄!
어?
어?
오면 맛있게 먹을게요.
그 발언 좀 심한데?
오호. 잠시만. 나 그 레이더 갔다 가야 되는데? 그 여기 위에 또 scav 있으니까 같이 가실 분?
갑시다.
또 말렙 될 사람입니다. 몇 렙이지? 37?
제뭐.
어, 앞에 뭐야 저거?
저 잡으셈, 저 잡으셈. 누워있음, 저 누워있음, 저 누워있음.
저 뭐야?
아, 잡았다.
죽었어요.
나이스.
저도 12게이지가 아닌데.
자연스럽게
설마 아니겠지?
뚫을 수도 있네.
아, 아니다. 갑시다.
우리 아홉.
아, 잠깐만. 나만 버리고 2층 저 죽은 거 아니?
우리 싹건맨 어디 갔어?
응? 어?
어? 어디 갔지?
저희 지금 기숙사 가는 중.
바이?
아, 리조트?
리조트.
리조트.
잠깐만, 나 뒤에 길 잃었는데?
강수님 따라오시면 돼.
일단 가고 계세요, 가고 계세요. 제가 데려갈게요. 여기 총소리 들리는 곳에. 보여요?
공기 끼신 건
네, 소음기 낀 거, 소음기 소리, 소음기 소리. 어디 계세요?
안 들리는데?
저 레이더 쪽에 있어요?
아!
어?
유저 왔어!
유저다, 유저다. <laughs> 잠깐만.
유저 2명, 유저 2명.
어? 백업 가는 중.
참고로 제 조끼 안에 폭만 10개 넘거든요? 빨리 죽이셔야 될 거예요. 내 조끼 안에 폭만 10개가 넘어요. 빨리 죽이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조져요.
지금 아군 어디?
아구 다운이요.
저희 둘로 붙고 있거든.
오케이. 오른쪽 지금 아우 씨. 지금 폭탄 터지는 곳에 사람 있어요. 저 뒤로 빠집니다. 빠지는 거 저예요. 저 내요, 저 내요, 저 내요, 저요, 저요, 저요.
이거 아군인가?
저 한 바퀴 삥 돌게요. 얘네 아까 한 명 보니까 중갑바던데.
네, 맞아요. 중갑바.
저도 지금 레이더 뒤쪽까지 왔거든요. 얘들 뒤치 때리려고.
저 오타 만난 곳에서
건물 안에 있을라나?
건물 안으로 들어갔나? 설마? 지금 움직이는 거 저 누구예요?
점프 뛰는 건 저예요.
이거 적인가 보다. 적인가 보다. 이거 지금 막고 있는 거 사람이 우리예요?
아니.
얘 뭐야?
잡았어요?
촉촉촉촉.
아, 뭐야. 나 맞은다. 해봤어.
다른 후방 잠깐만 들어와서 처음이다 들어서.
저 죽음.
저 뛰고 있는 거 저기죠?
아니요? 나 아군한테 죽은 거야?
어?
아닌데?
아, 많이 때려놨네.
다 컷, 다 컷, 다 컷. 다 죽어 계시네 여기.
아, 나이스.
맞네. 내가 때리던 애가 저기 맞네. 아, 이 새끼 갑바에다 다 때렸어.
아, MP7이었네.
뒤에 자르고 왔거든요. 다 보험해드리면 되죠?
네네.
오케이, 오케이. 다 보험해드림. 그래서 쌌는데 다 갑바에 맞았나봐. 아하, 립탄이라고 한 대도 제대로 안 박혔네. 근데 이거 삽탄하다 게임 끝나겠는데? 여기 아까 누가 누워가지고 째고 있던 애 있었는데? 여기 있다. 아! <gasps>
Delicious.
와, 가슴이 웅장해지는데 이거 뭐야 얘. 됐다. 이거 그냥 탈출을 해버릴게요 그냥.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. 나는 까지만. 여기까지.
뭐,
봅니다.
아이고 마.
자, 지금 인듀가 86.
Слышите, давайте как-то организованно, блядь. Как-то организованно, блядь. Слышите, давайте как-то организованно, блядь. Давайте как-то организованно, блядь.
8
<laughs>
하지마 이 개새끼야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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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팁. 불칸 구경 좀 하자.
야야.
와, 씨, <laughs> 기가 막히네.
와, 한 대만.
그 도탄 한 번만 시켜봐도 됨?
집인데, 아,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.
아이, 무슨 뉴비가 불칸 쓰고 무슨.
네.
하시면 안 되죠.
이렇게 갔다 갑자기 6명.
어! 이 자식 돌았네. 우리가 누군 줄 알고 지금.
셀리가
테이프방 못 참지. 아, 이게 겁나 부비네.
아이,
없다, 없다, 없다. 클리어, 클리어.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.
아, 아까
아, 여기다. 아니 씨.
Stop it.
그건가?
어서와요. 안녕.
여기서 못 들란가?
못 나가.
아,
안녕.
어딨나요?
저희 1층으로 내려가.
검안기는 절대 안 보여.
아직 안 열지 않았나?
여기 없어요?
너의 마음을 언락.
여기 누가 문 닫고 갔어.
아까
아,
저는 헬기 한번 갔다 와볼게요. 헬기.
오케이 오케이.
옥상 올라가겠습니다.
나 퀘스트 좀.
Слышите, давайте как-то организованно, блядь. Организованно, блядь. Слышите, давайте как-то организованно, блядь.
1층 바닥에 있는 거 저예요.
아, 제발.
나 쏘면 안 돼. 나 쏘면 안 돼. 나 쏘면 안 돼. 나 쏘면 안 돼.
못 뛴다, 못 뛴다.
<laughs>
Stop it.
에? 어이씨.
Слышите, давайте как-то организованно, блядь. Слышите, давайте как-то организованно, блядь.
왜 딱 붙어서 와? 어?
왜?
고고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고. 이 새끼가 어디야?
야, 너 어디야?
저 산 옥상에 또 쟤네들 지금 Scav land에 있는 듯.
확인.
뒤에 존나 달려오는 거 무섭다. 바로 앞에 있는 거 저희. 이 자식 숨는 게 좋을 거야. 꽤 멀었는데. 이거 Scav land 맞는데?
아, 심장 달달하다.
아, Scav land! Scav land! 움직인다 쟤. <laughs> 그 폐선 쪽에 붙어있어요.
어딘지 모르겠지만 일단 쏴.
예.
끝에, 폐선 끝에. 딱대.
딱대.
딱대, 딱대. 아닌데, 이건.
어, 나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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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 어, 필그림 놀래라 씨. <laughs>
나도.
뭐야, 필그림
우리 필그림 우리 필그림 우리.
어? 나 아직 안 갔는데?
어? 이 필그림 누구야? 어?
아니.
우리 빨리 쏘지 마요, 쏘지 마요, 쏘지 마요. 우리 있는 거 우리야. 이 필그림이랑 친해졌어.
제발 살려주세요.
무기 수거, 무기 수거, 무기 수거. 이것도 뭐야?
뭐야
이거 뭐야?
삐삐삐삐.
<laughs> 이게 뭐야 이거? 이거 줄게. 야, 이거 젠포, 야, 젠포도 가져가.
와, 미치기네.
<laughs> 어어어어. 전쟁이야. <laughs> 다 가져가는 거 봐. 존나 귀여워.
아짝까지 가져간다.
Как насчет объединиться?
뭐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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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봐. 자, 스크린샷 찍습니다. <laughs> 자, 하나 둘 셋. <laughs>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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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야, 뭔가 덜 챙겨준 것 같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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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가져가. 가져가. 이것도 가져가. <laughs>
이 친구 당황스럽겠다.
여기 많은 게 피랑.
이것도 가져가, 이것도.
뭐 이제 거의 다 먹었었는데 scav들 것만 먹었네.
뉴비인 것 같은데.
뉴비인 것 같아요.
야, 얘 뉴비야. VPO에다가 7탄 넣어놨어. <laughs> 자, 이제 갑시다. 나 이제 밥 배고파서 이제 힘들어 이제.
장관이다 진짜.
아, 섬에 넣기 재밌고요.
보니까
왜 따라오는데?
아, 우리
따라오는데?
탈출 모르나? 모르면 가능성 있는데 이거? 일단 우리 탈출 쪽으로 가서 얘 밀어넣고 되는지 한번 보자.
오케이.
알아.
무겁나 보다.
미안, 금방 따라갈게.
1층도 가만히 있는데?
아, 여기가 아닌가 보다.
Ну что?
형들 나가도 돼?
Объединим усилия?
Bye. <laughs> Bye, 잘가.
이걸.
따라오는데?
어? 뭐지?
쫓아오는데?
야.
쫓아온대.
나갈게.
<laughs> 다시 보냈어, 다시 보냈어.
안에 저거 머리 따면 되는 건가?
<laughs> 이제 아니다.
이거 약간 방금 공포게임 같다.
야, 근데 나 진짜 쏠 각오로 갔었는데 안 쏘길 잘했다.
근데 갑자기 저 친구가 멈추더라고.
어.
당황했어 100%. 어, 뭐지?
뛰어보자고.
아,
오히려 역반대 됐음.
아, 존나 아파.
괜찮?
누구 많이 아파하시는데?
아, 마사지, 마사지, 마사지.
어.
아, 마사지.
이번에 뭐 땡겼어가지고.
어, 폭.
어어어. 와우.
폭죽, 폭죽, 폭죽. 김짝, 김짝, 김짝.
아, 폭.
김짝, 김짝.
오케이.
어! 어! 저걸.
와.
호환이 수류탄. 호환이 수류탄.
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. <laughs> 빨리 가는 게 좋을 거야. 어! 수류탄! 어! 어! 어!
Why are we still here?
A few inches later.
어? 씨발년아! 다 손대지 마, 다 손대지 마, 다 손대지 마, 다 손대지 마.
죽었는데?
조졌다, 씨.
아, 나 죽었어.
비트코인 2개 드림, 비트코인 2개 드림. 죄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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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. 그대로 오시면 됨. 어, 그대로 오시면 됨. 비코 드림. 아, 뭐해!
<laughs> Yeah, boy.
비코로 2개 드릴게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이, 돈 버셨네.
아니, 원래 그냥 꾹 들고 그냥 수류탄은 그냥 손에 들고 그냥 서 있을래. 그 이제 던질 모션만 취할래는데 이게 놔줘버리는 거야. <laughs> 나이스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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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탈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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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.
탈출해, 탈출해.
야, 상구야. <laughs> 상구야, 대출 좀. 상구야, 그 비코 있으면 좀 싸그리 그 2개 있으면 가져와봐. 대출 좀 해줘라. <laughs> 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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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급해, 급해, 급해. 지금 너무 급해. <laughs> 이거 킬 로그 봐.
오케이, 확인.
<laughs> 빨리 빨리.